2018년 본선 기출문제 모바일 부문 풀이입니다. 문제 1번부터 보겠습니다. 등기번호를 조회하는 문제인데요. 해당 우편물의 배달 완료 날짜와 시간을 조회하셔야 됩니다. 등기번호는 영수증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우체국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인터넷 우체국 홈페이지 접속하시고요. 등기번호를 입력하는 곳에다가 영수증에 있는 등기번호 13자리 숫자 입력하신 다음에 검색하십니다. 배송 조회를 해보면 2018년 8월 23일 오전 11시 32분에 배달 완료되었다고 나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문제 2번입니다. 고속도로 통행요금을 묻는 문제인데요. 고속도로 구간은 천안에서 진천까지 총 53.1km 거리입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고속도로 통행요금 조회라고 검색을 해보시면 한국도로공사 통행요금 조회라고 하는 페이지 주소가 나옵니다. 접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출발 요금소를 천안, 그리고 도착 요금소를 진천으로 설정합니다. 그래서 요금 조회 터치를 해보시면 결과가 나오는데요. 해당 경로와 총 거리가 바른지 확인을 하고요. 아래 차종 구분을 보십시오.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차종은 이축 차량 윤폭 279.4mm 이하입니다. 일종 소형차에 해당하죠. 요금을 보시면 1종이 4,400원이므로 정답은 3번입니다. 계속해서 문제 3번입니다. 국토교통부에서 공개하고 있는 부동산 실거래 자료를 검색하는 문제입니다. 거래 일시는 2018년 1월이고요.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주소에 매매 거래가를 검색하셔야 됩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국토교통부까지만 입력을 하시면 연관 검색어가 나오는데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를 선택하겠습니다. 조회할 수 있는 공식 주소가 나와 있습니다. 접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파트 선택하시고요. 기준 연도를 2018년도로 둔 상태에서 문제의 주소, 지번으로 되어 있죠. 지번 주소 선택하신 상태로 차례로 입력하시면 됩니다. 시도 선택하시고요. 읍면동에서 소담동 선택하십니다. 단지명에는 새샘마을 6단지 직접 입력하십니다. 그래서 검색해 보시면 결과가 나오는데요. 아래 검색 결과에서 주소가 바르게 조합이 되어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터치해서 상세 내용을 보십니다. 면적을 75.9제곱미터로 선택하시고요. 이때 1월에 거래 금액은 3억 7,700만 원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4번입니다. 문제 4번입니다. 집 주소만 입력을 하면 내진 설계 적용 여부를 손쉽게 확인할 수가 있는 서비스가 있다고 합니다. 아래 보기 항목에 있는 이 주소들 중에서 오른쪽 이미지의 결과가 나오는 내진 설계 의무대상 건축물이 아닌 것을 골라내는 문제입니다. 문제의 핵심 키워드죠. 내진 설계 간편 조회 입력해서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겠습니다. 우리 집 내진 설계 간편 조회 시범 서비스 주소에 접속하십니다. 문제에 나와 있는 대로 오른쪽 위를 보시면 건축도시공간연구소, 아우름 등의 기관명들이 보이고요. 각 절차에 동의를 하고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모두 동의한 다음에 보기 항목에 있는 주소들을 차례로 입력해서 검색을 해보십시오. 소괄호 안쪽 내용까지는 입력할 필요가 없습니다. 먼저 첫 번째 주소 이렇게 입력했습니다. 검색을 한 다음에 검색되어서 나오는 상세 주소 선택합니다. 내진 설계 의무대상 적용 건축물이다 라고 나오죠. 계속 같은 방법으로 반복해서 검색을 해보면 3번 주소가 확인이 불가능한 건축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문제 5번입니다. 해외 국가 중에서 검역 감염병 오염 지역 중에서 말라위라고 하는 국가의 지정 감염병을 묻고 있습니다. 네이버에서 검역 감염병 오염 지역 검색을 해보시면 바로 해당 페이지 자료가 나옵니다. 자료 페이지 바로 접속하겠습니다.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2018년 7월 1일 기준 자료가 맞고요. 아프리카의 말라위라고 하는 국가는 콜레라 오염 지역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현재 질병관리본부의 페이지를 보고 계시는데요. 만일 포털 사이트에서 이렇게 질병관리본부 검색해서 해당 기관의 홈페이지 첫 화면부터 시작을 하셨다면 메뉴 더보기에서 해외 질병 그리고 검역 감염병 오염지역 순으로 클릭해서 이렇게 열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말라위는 콜레라 오염지역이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 6번입니다. 환율 정보 문제인데요. 터키 화폐 리라의 2018년 8월 10일 원화 환율을 검색하는 문제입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환율이라고만 검색해도 바로 알 수 있습니다. 아래쪽 국가 목록 중에서 아무 곳이나 선택을 해보십시오.
현재 미국이 선택이 되어 있는데요. 이곳을 터키로 바꾸십니다. 터키는 맨 밑에 있습니다. 지금 강의를 녹화하는 시점이 2018년 8월 10일로부터 한 달도 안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1개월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그래프를 터치해 보십시오. 일자별 자료를 열람할 수가 있는데요. 2018년 8월 10일 자료를 열람해 보면 180.655원에 해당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정답은 3번입니다. 문제 7번입니다. 비자 발급 수수료 관련 문제인데요. 대한민국 국민이 미얀마 공식 홈페이지에서 온라인으로 체류기간 28일인 관광 비자를 발급받을 경우에 발급 수수료를 검색하는 문제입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미얀마 대사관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주 미얀마 연방공화국 대한민국 대사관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고요. 메뉴에서 정보마당 주요 웹사이트 순서로 접속해 보십시오. 두 번째, 미얀마 주재국 이민부 이비자 신청 공식 웹사이트 주소라고 나와 있습니다. 열람해서 해당 주소에 접속합니다. 화면 아래쪽 보시면 Visa Processing Fees라고 나와 있습니다. 발급 수수료 안내가 있는 것이죠. 상세 보기 하겠습니다. 체류기간 28일 관광비자 발급받을 때의 수수료는 미화 50달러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답은 1번입니다. 문제 8번은 국가지정 문화재 관련 문제입니다. 쌍사자 석등 중에서 해당 문화재의 소재지가 서울인 것을 검색하셔야 됩니다. 문화재청 홈페이지에 접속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문화재청 검색해서 해당 홈페이지에 접속하겠습니다. 문화재 검색 메뉴가 있습니다. 선택하고요. 지역별 문화재 선택합니다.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소재지 서울을 선택하셔야 되겠죠. 이제 검색어를 입력하는데요. 쌍사자 석등 입력합니다. 검색 결과를 보면 보물 제282호 여주 고달사지 쌍사자 석등이라고 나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문제 9번입니다. 이 문제는 본선 당일에 발표한 문제 내용으로는 중복 정답이 발생했었습니다. 본 영상 강의에서는 해당 내역을 수정한 문제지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0원 동전의 소재와 관련된 문제인데요. 구리 88%, 아연 12%였던 발행 날짜를 검색하는 문제입니다. 한국은행 홈페이지에서 알아보겠습니다. 한국은행 검색해서 홈페이지에 접속합니다.
검색란이 있습니다. 결과를 빠르게 알아낼 수 있는 핵심 키워드는 구리 88%, 아연 12%가 되겠습니다. 그대로 내용을 입력하시고요. 검색 결과를 봅니다. 우리나라 주화의 변천이라고 하는 게시물이 있습니다. 이 자료 열람하겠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10원화 중에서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소재 구리 88%, 아연 12%로 되어 있는 발행 날짜는 1966년 8월 16일입니다. 다른 발행 일자에는 해당 소재와는 차이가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 1966년 8월 16일입니다. 문제 10번입니다. 2019년 국제축구연맹 여자 월드컵의 결승전이 열리는 도시명을 검색하는 문제입니다. 문제지에 있는 영문명 2019 피파 Women's World Cup이라고 네이버에서 그대로 입력해 보십시오. 관련된 검색 결과가 바로 나옵니다. 개최국은 프랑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프랑스라고 적혀 있는 곳 터치해 보시면 홈페이지로 바로 이동합니다. 해당 이벤트 주소로 바르게 이동했고요. 맨 아래로 내려가서 피파 토너먼트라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메뉴 선택하십시오. 화면 중간쯤으로 내려가 보시면 여자 월드컵에 대한 항목이 나오고요. 2019년 프랑스 월드컵 항목을 선택하십니다. 역시 화면 중간쯤에 보시면 매치 스케줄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PDF 자료 열람하겠습니다. 만일 PDF 자료가 열리지 않는다면 아크로뱃 리더 같은 뷰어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맨 오른쪽 끝부분에 결승전 항목이 있는데요. 화면을 좀 더 확대해서 오른쪽으로 보겠습니다. 해당 결승전 경기는 7월 7일 일요일 오후 5시에 열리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해당 경기장은 화면 왼쪽으로 계속 이동해서 보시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옹에서 열린다고 나와 있습니다. 정답은 2번입니다. 문제 11번입니다. 우리말을 검색하는 문제인데요. 포털 사이트에서 보기 항목 1번부터 차례로 검색을 하시면 됩니다. 1번 앙바틈하다 먼저 검색해 보겠습니다. 국어사전 결과가 바로 나오고요. 짤막하고 딱 바라져 있다, 바른 뜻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검색을 해보시면 5번 직신거리다가 바른 뜻이 아닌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검색해 보겠습니다. 직신거리다의 뜻은 날이 흐리고 바람기가 없다라는 것이 아니고요. 짓궂은 말이나 행동으로 자꾸 귀찮게 굴다 또는 지그시 힘을 주어 자꾸 누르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문제 12번입니다. 국제표준도서번호 ISBN 넘버를 검색해서 총 13자리 숫자를 알아낸 다음에 바로 이 아래쪽에 있는 계산식의 공란에다가 넣고 계산 결과를 알아내는 문제입니다. 아마존이라고 하는 쇼핑몰이 제시가 되어 있습니다. 워낙 유명한 쇼핑몰이기 때문에 한글로 아마존이라고 입력해도 주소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홈페이지 접속해서 문제에서 제시하고 있는 이 영문 2018 Pulitzer Prize Winner Fiction이라고 해서 영문으로 검색하겠습니다. 검색 결과 중에서 원하는 결과를 찾을 수가 있는데요. 소설 이름은 Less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018년 소설 부문 퓰리처 수상작이라고 하는 결과까지 바르게 나와 있습니다. 해당 도서 선택해서 상세 보기 하겠습니다. 현재 페이퍼백 버전이 선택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요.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것은 하드커버 버전에 대한 내용입니다. 따라서 하드커버 버전을 다시 선택을 해주십시오. 아마존에서는 화면을 좀 더 내려서 상세 내역을 열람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에서 힌트로 제시하고 있는 272페이지 판본이 맞고요. 13자리 ISBN 번호는 자, 화면과 같습니다. 이 숫자들을 문제의 빈칸에 넣어서 계산식을 구성하시면 되겠죠. 포털 사이트의 계산기 서비스 이용하겠습니다. 포털 사이트에서 계산기 입력하시고요. 13자리 숫자를 이 빈칸에 넣은 계산식을 그대로 작성하십니다. 소괄호의 위치를 특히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결과 보겠습니다. 결과는 3366으로 정답은 2번입니다. 문제 13번입니다. 우정사업본부는 독립운동가의 발자취가 남아있는 사적지를 소개하는 우표를 발행했다고 합니다. 해당 이미지에 사적지가 있는 도시명을 영문으로 검색해서 주관식으로 작성하시는 문제입니다. 우정사업본부 검색해서 접속해 보겠습니다. 우정사업본부 홈페이지에서도 자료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만 좀 더 쉽게 알아내기 위해서 아래쪽 링크에 있는 우표 포털 사이트 이용하겠습니다. K-스탬프 접속합니다. 우표 정보 메뉴에서 한국 우표 선택합니다. 다행히 최근 발행한 우표라서 첫 페이지에서 이렇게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 만일 검색을 해야 된다면 검색란에 독립운동가 발자취 정도로 키워드를 넣어서 검색하시면 됩니다. 검색해 보겠습니다.
2018년 8월 6일 발행한 우표이고요. 해당 우표를 확대 보기 해보겠습니다. 도시명은 네덜란드 헤이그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포털 사이트에서 네덜란드 헤이그 검색해서 영문 이름 알아내겠습니다. 네덜란드 헤이그 검색해서 검색 결과대로 헤이그라고 영문으로 그대로 적어주셔도 되고요. 네덜란드어 형태로 정식 명칭으로 적어주셔도 무방합니다. 주관식으로 헤이그 또는 정식 명칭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14번입니다. 사자성어를 검색하는 문제인데요. 한자어 형태와 뜻만 제시되어 있습니다. 바로 이 뜻을 그대로 검색해서 검색을 해보십시오. 잘못을 자신에게서 찾는다 검색합니다. 한자 사전 결과에서 반구저기라고 하는 결과가 바로 나와 있습니다. 터치해서 상세 보기 하신 다음에 한자 부분만 길게 터치해서 블록을 선택하시고요. 복사 그리고 답안에 붙여넣기 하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문제 15번은 작업형 문제입니다. NH투어마켓이라고 하는 곳에 접속을 해서 아래 정보로 로그인 그리고 결제를 해서 적립금을 알아내는 문제입니다. 본선 당일에만 열리는 페이지를 활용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해설은 생략하겠습니다. 문제 16번입니다. 서울기상관측소 유인관서에서 관측한 올여름 최고기온과 최저기온 중에서 가장 높은 값을 차례로 찾아내는 문제입니다. 기상청 우선 검색하겠습니다. 네이버에서 기상청 검색하시면 연관 홈페이지로 날씨누리라고 하는 곳이 있습니다. 관련 자료는 이곳에서 편하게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접속하고요. 메뉴 오른쪽에 있는 것들 중에서 기후자료 그리고 국내 기후자료, 과거자료 순으로 선택을 하십니다. 2018년 전체 자료를 한눈에 보기 위해서 요소별 자료 선택하고요. 아래쪽 검색 옵션에서 서울 유인관서 그리고 2018년도 마지막으로 최고 기온을 선택해서 검색 결과를 보십니다. 2018년 여름에 해당하는 6월에서부터 8월까지 이 범위에 있는 기온 중에서 가장 높은 값을 찾으면 되겠죠. 8월 1일 39.6도가 가장 높은 기온입니다. 이제 최저기온 검색하겠습니다. 최고기온에 이어서 최저기온 선택하고 선택 버튼 터치를 해주십니다. 바뀐 결과값 중에서 역시 6월에서 8월 사이에 있는 값들 중에서 가장 높은 최저기온을 찾을 것이기 때문에 가장 큰 숫자를 또 골라내시면 됩니다. 8월 2일 30.3도가 가장 높습니다. 따라서 첫 번째 답변에 39.6도 그리고 두 번째 답변에 30.3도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문제 17번입니다. CI 이미지를 검색하는 문제인데요. 2013년 개관했다고 하고요. 이 기관은 한반도 생태계를 비롯해서 세계 5대 기후와 그곳에서 서식하는 동식물을 한눈에 관찰하고 체험해 볼 수 있는 생태연구, 전시 교육의 공간이라고 합니다. 검색할 수 있는 핵심 키워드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밑줄 그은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대로 입력해서 먼저 어느 기관인지부터 알아내겠습니다. 내용 그대로 입력해서 검색 결과 보겠습니다. 뉴스 자료로 결과를 압축하고요. 뉴스 기사들 중에서 좀 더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 맨 아래 뉴스에서 핵심 키워드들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굳이 상세 보기 하지 않고도 국립생태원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국립생태원 다시 검색합니다. 해당 홈페이지 접속하고요. 메뉴 더보기 버튼 선택하고요. 기관 소개, 그리고 상징물 CI라고 하는 메뉴 순서대로 선택합니다. 상징 조형물이라고 되어 있는 곳을 다시 한번 CI를 선택해 주시고요. 문제에서 요구하고 있는 바로 이 CI 이미지가 나와 있는 이 페이지를 캡처한 다음에 CI 부분만 잘라내기 해서 답안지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18번 문제는 입력형 문제입니다. 화면에 보이는 영문과 한글 내용을 그대로 입력해서 바로 지금과 같은 이런 결과물을 만들어내신 다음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띄어쓰기나 줄바꿈, 영문 대소문자, 그리고 오타 정도 유의해서 입력만 하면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이 문제에 대한 해설 역시 생략하겠습니다.